추운 봄에 먹는 크림 스튜. 크림 스튜 재료들. 감자 깍둑 썰고 물에 담가두기. 새송이 버섯 깍둑 썰기. 대파 깍둑 썰기. 양파 깍둑 썰기. 냄비에 올리브 오일과 버터 투하. 전자레인지에 돌린 닭가슴살 결대로 찢어주기. 닭가슴살, 베이컨 구워주기. 닭가슴살 베이컨 휴지시키기. 버터 추가해서 양파, 대파 볶기. 소금, 맛술, 버섯 넣기. 중력분 넣고 볶아주기. 치킨 스톡 넣기. 팔팔 끓이기. 크림 나눠서 부어주기. 감자 넣어주기. 구운 베이컨, 닭가슴살과 육즙까지 넣기. 간은 체다치즈와 파르메산 치즈로. 약간 묽은 버전. 루를 더 넣은 꾸덕한 버전. 입안 가득 퍼지는 치즈에 짭짤한 풍미와 크림이 주는 부드러운 고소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지고 여기에 신선한 채소가 더해져 자연스러운 단맛과 감칠맛이 깊이를 더해주네요. 이 모든 요소가 한데 어우러져 추운 봄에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완벽한 크림 스튜 한 그릇이었습니다.